네, 안녕하세요. 추메입니다. 오늘은 세계가 끝나는 곳 이 다시 오, 어, 팔월 이십일 패치 이후로 지금 패치가 됐죠. 어, 팔월 이십일 이후로 리멘 사냥터가 몬스터 마리수 개편됐고요. 멸망의 빛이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이 다시 삼에서 꾸준히 사냥을 해왔는데 이 다시 오로 지금 사냥터를 바꿔가지고, 어, 여기는 마리수가 얼마나 되고 뭐 메소구를 얼마나 먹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영상 측정하기 전에 사 초 굴뚝 쓰고 있는 점하고 메소 아이템으로 백 퍼센트 세팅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영 마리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빌드는 제가 뭐 새벽에 조금 사냥하면서 익힌 빌드고, 이렇게 하면은 풀젠이 나오더라고요. 어, 풀젠 사냥 가능하고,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넷뺏기가 가능하고, 설치 루시드, 뭐 설치 루시드 같은 거 없어도, 어, 충분하게 잡을 수 있는 빌드로 짜왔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마다 이걸 쓰니까 시간은 충분하더라고요. 벌써 쿨 돈 거 보이시죠? 어, 충분히 카퓨 사냥이 다 됐고요. 자, 이렇게 맵이 그리고 좀 좁다 보니까 뭐 텔포, 히든 텔포 이런 게 따로 없어도 쉽게 쉽게 풀젠이 나오더라고. 신기하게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좋은 점. 자, 제가 이전에 사냥했던 곳이나 뭐 미궁 이런 곳은 이제 랩방감이 먹는데, 여기 친구들 몬스터는 레벨이 이백칠십사까지 사냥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. 아, 몹젠, 못 레벨이 이백육십사여가지고 이백칠십사까지는 다 먹어요. 반감이 없이. 어, 이백칠십오가 만렙이다 보니까. 어, 그래서 여기 많이 해질 것 같고, 이번에 여기가 마리수가 대량으로 올라가지고 세끝 이 다시 삼보다도 한 마리인가? 어, 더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젠 되면은 떨어지면서 카퓨 큐기 정리해주고 가면서 블레이드 토네이도. 여기서 이렇게 로프를 딱 끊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빌드상. 어, 그래야지 뭐 한 번이라도 더 덜 움직이는 거 있더라고요.
어, 그리고 듀블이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한두 마리는 세는 것 같아요. 어, 사출기라고 할 게 딱 그게 아니기 때문에 또 웬만하면은 깔끔하게 풀젠 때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마리수는 정확히 측정을 못 해봐서 몇 마리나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사냥이 너무 편한 점, 어, 그 점만 보고 한 건데, 여기가 미국 육 정도급의 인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뭐 편하고 몹도 많고 메소도 많이 벌고 이러니까 인기가 있겠죠. 이렇게 여기서 딱 여기까지 딱 와서 로프 끊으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손 많이 안 가고. 근데 저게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게 계속 하기가 힘들더라고. 뭔가 계속 저기서 끊기가 힘들어. 근데 삑사리 나서 뭐 ascension 같은 걸로 한번 올라가서 정리를 해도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된다는 점 너무 좋죠. 어, 스위미도 안 써볼게요 그냥. 어. 깔끔하게. 사 분 지나고 있고요. 어, 측정은 간단하게 육 분 측정해가지고 곱하기 십 비율로 해가지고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이거 중요한 거는 여기 잘 보시면 알다시피 이게 몹을 기다려야 돼. 이렇게 몹을 기다려야 돼. 어, 저기가 사 층으로 된 애가 로프 커넥터를 바닥에서 안 쓰고 점프해서 쓰면은 저기가 잘 맞춰지네요. 점프해서 쓰고 끊으면 어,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오케이, 이렇게 돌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풀젠은 몇, 몇 마리나 나오지? 그리고 원래 리멘 사냥터가 미궁에 비해 마리수 자체가 너무 좀 적은 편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왜냐면 옛날엔 어, 이거 패치 전에는 멸망의 빛이란 것도 있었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게 다 사라지고 나서는 이제 몹젠도 많아지겠죠? 자, 오 초 남았고 마지막 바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마무리 딱 짓고 메소만 딱 주워서 메소랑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육 분 측정 완료했고 육 분 딱 되고 나서는 어, 사냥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일단 메소는 칠백십삼만 원. 어, 지금 현재 칠백십삼만 원이 나왔는데 제가 영상을 찍는 경우로 해가지고 뭐 제획비 이런 걸 하나도 안 먹었는데 아마 제획비 같은 거 먹으면은 팔백만 원 돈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 보고요. 과연 마리수는 천오백사십삼 마리 측정이 되네요. 그러면은 앞에서 했던 이 다시 삼, 패치 전 이 다시 삼은 풀젠이 만 사천사백 마리, 일 점 사 마리 정도 나왔는데, 어, 여기 이 다시 오는 만 오천사백삼십 마리 정도, 만 오천 마리가 넘어가는 마리수를 듀얼 블레이드도 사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알아두셔야 될 점은 듀얼 블레이드로 천오백사십 마리면은 다른 직업이 와도 웬만하면 천육백 마리는 못 넘을 거예요. 왜냐? 영상에서 봐, 보셨다시피 이거는 풀젠 마리수이기 때문에 미궁처럼 뭐 일 점 육, 신전처럼 일 점 칠 이게 불가능한 사냥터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거의 풀젠으로 측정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두 마리 센 거 측정하면은, 어, 천오백칠십, 팔십 마리 정도가 풀젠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